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개
샤방.
캬! <laughs> 요거를 조금만 생각을 해보고 가져가는 방향으로 가보자고요. 아이고, 이거 뭐냐, 야, 뭐다냐? <laughs> 이건 뭐다냐? 아, 얘를 이겨야 내가 조금 많이 편해지는데. 그렇지? 스카너 스킬 한번 더 써서 버텨줬고요. 이기나요? 이겼네? <laughs> 되죠? 좋았어. 하지만 이겨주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절대 못 이기죠. 죽었다 깨어나도 못 이기죠, 얘는. 지금 상황에서 레벨업 너무 very 상큼한데? 템도 이뻐. 슬슬 빼버릴까? 약해져도 써버려. 레벨, 야, 너 뭐야 이거? 야, 용 3개가 나왔다고 7레벨? 나올만한가? 나이스! 이런 버린다 생각하고, 이런 정도 버린다 생각하고 들어가자. 그 다음에 스웨인만 나와주면은 <laughs> 진짜 그냥 10렙 다이렉트가 갈 수 있는데, 또 이 중에 또 one carry가 또 가능한 친구가 요 친구거든요. 용술사 넣어주고 그냥 무대 보고만 넣어줘도 one carry가 가능한 애라 저거 조금 생각하면서 갑시다. 그래도 스카너보다는 더 맛있지 않을까? 얘 빠지고 거기다가 얘 빠지고, 얘도 있었구나. Sorry man. 세트로다가 좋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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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laughs> 어떻게 이렇게 세트가 딱 좋게 좋게 나오냐? 아라라라락. 속삭임 사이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대로 가져가야겠다. 앞라인에 두면서. <laughs> 야, 이거 어떻게 잡냐? 야, 속삭임 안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사이펜 이쪽으로 가지고, 아이고 이쪽으로 갔네. 리신이 만약에 이거 또 차준다면은 혹시 몰라요? 아, 못 이기겠다 이거는. 와씨, 야, 이 템은 못 이기지 솔직히. 너 짱 먹어라 새끼야. 이 친구 빛비늘 좀 많이 나왔네. 와우. 일단 혹시 모르니까 사놓을까? 판테온 땡기진 않아. 왜냐하면은 굳이 그게 없어. 오케이? 그래. 무조건 이렇게 될 줄은 알았지만 벌써 이렇게 될 줄 몰랐네. <laughs> 아, 진짜 너무 개쓰레기가 나오는데. 야, 아웃을 뭐야? 거기다 그브까지 이성?
아, 아파. 따라라라락. 오케이, 좋아요. 잡어. 어떻게든 잡어. 아유, 야, 이걸 못 잡아서 참 진짜. 내가 보기에는 그냥 용이 많으면 좋아. 올라가서 내려갑니다. 어디다 쏘니 친구야? 와우, 어둠강림. 아, 패스. 아, 패스. 네. 아하. 이거 들어가고. 오케이, 이런 식으로 가자. 일단 이렇게 가자. 만약에 쉬바나가 지나? 이거 스웨인 가야 되냐? 아, 얘 스웨인이 그냥 넘사다. 아닌가? 그래, 스웨인이 좀 넘사야. 스웨인으로 가자. 이건 안 되겠다. 스웨인 이성 만들 때까지 계속 돌릴게요. 야소 잠깐 빠지고, 이거 빠진 다음에 이거 하나 더 들어갈 수 있잖아. 좋아요. 스웨인 이성. I love you. 일단 여기까지? 대천사 스웨인은 못 참지. 여기까지. 이거까지. 아, 좋았다. 대천사 스웨인은 못 참죠? 가자, 스웨인. 아, 스웨인은 미쳤어 그냥. 야, 스웨인 넘사다 솔직히. 그렇지. <laughs> 너가 이기면 안 돼, 친구야. 바드가 스킬 두 번 썼네요. 야스오 들어갈 자리가 없다. 러브. 오! 맛있다. 맛있다. <laughs> 맛있어. 테라가 나와야 되는데. 제이스도 살짝 생각을 해볼까? 이거는 아우소를 이제 더 이상 쓸 일이 없죠? 이거 얘 빠지고 테라. 오, 이거 제이스 아니면은 얘라도 뭐 아무거나 다 들고 가야겠는데? <laughs> 아, 근데 좀 넘사긴 하다. 오고, 아, 이거 뭐지? 야, 진짜 이거 스웨인이 초반 이거 할 때는 진짜 넘사다. 그냥 넘사다, 넘사. 그냥 넘사야. 가자, 따라라라라. <laughs> 진짜. 야, 삼성 왜 찍냐 이거? 삼성 왜 찍어? 자, 테라까지 나왔으니까 이거는 바로 이렇게 들어가야겠죠? 자, 이제 돈을 모아서 돌려가지고 제이스 삼성 맞춥시다. 야, 쉬바나도 이성 만들어야 되는구나.
잠시만요. 야, 죽어버렸다? 야, 잠깐만, 죽어버렸는데? 아, 자야가 저거라 집중 공격이라 센 건가? 잠깐, 집공이라 엄청 센가 보다. 야, 너 왜 스킬을 안 써? 친구야, 너 왜 스킬을 안 쓰니? 너 왜 스킬 안 쓰냐고. 그렇지, 그렇지. 오용은 별로지 않나? 오용은 좀 별로지 않나? 내가 보기에는 오용은 좀 별론데? 4용이 딱 적당해, 내가 보기에. 아우! 돈이 없어서. 바디 이성? 그래, 가자. 응? 1원밖에 없어, 돈이. <laughs> 얘는 삼성을 못 찍고, 일단은 스웨인 자체는 삼성을 못 찍어, 어차피. 그렇지. 제이스 타이밍 너무 좋고. 쉬바나 내려오면서 그렇지, 스웨인이. 야, 스웨인아, 뭐가 이렇게 센 거니? 뒤 좀 봐라. 빠사! 죽어버려! 한 타임 또 벌었고. 뭐야 이거 뭐야. 버그 걸린 거구나. 야, 바디야, 한 번은 써야지. 아, 제이스 그럼 삼성 못 찍겠는데? 아닌가? 찍을 수 있냐? 응, 안 죽어. 아! 응, 안 죽어. <laughs> 응, 안 죽어. 자, 테라한테 들어가고, 어차피 제이스 삼성 못 찍으니까 그냥 돌립시다. 얘네 이성 맞춰주고. Last one! 깨비. 내가 제이스를 팔아야 그나마 좀 나올 가능성이 있고, 솔직히. 아, 실수했니? 가보자. 자, 때려줘서 고마워. 아, 안 좋은데? 많이 안 좋은데? 최고로 안 좋은데? 안 좋진 않구나. <laughs> 되죠, 요 녀석. 테라가 올라가면서, 테라가 이쪽으로 올라가면서 빵, 빵, 빵 <laughs> 요런 식으로 할 수가 있으니까 빵. <laughs> 나가라 그냥. 오, 야, 테라 겨우 잡았어. 와, 겨우 잡긴 잡는구나. 집공격 때문에. 저거 이기면 안 될 텐데, 친구야. 그렇지. 내가 보기에는 이것보다는 전이 훨씬 더 센 것 같은데? 이게 훨씬 더 센 것 같은데? 다코가 12개면은 아직 3개가 남았다는 거니까 제이스 한번 놓지 말아봅시다, 우리.
그래, 치 얼려주고. 아니, 테라가 죽겠네? 괜찮아? 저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쉬바나 저쪽 가 있었네? 쉬바나 조져버려 그냥. 여기서 좀 하고 있어? <laughs> 곧 간다잉. 그냥 용덱은 해야겠다. 너무 넘사다 덱 자체가. 그냥 비싼 거 먹읍시다. 제이스 두 개요? 쉬바나 나오면 이거 이겨야 되는데. 제이스, I love 제이스. Come on 제이스. 그냥 이길 수 있겠어? 자, 바드 갑니다. 바드 써주고 스웨인이 그 위에 좌라라 이거 한번 해주고. 사실 이다스랑 테라랑 자리를 바꾸면은 그냥 이기는, 그냥 어차피 이기는데 뭐하러 바꿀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laughs> 와, 쉬바나 봐. <laughs> 오, 쉬바나 미쳤어. 죽어버려. 자 여러분들, 자 오늘 용덱을 한번 알아봤는데, 그냥 용덱이 넘사긴 하네요. 뭘 하든. 하여튼 요거 하세요, 따봉.
Baby, I feel alive tonight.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 You lift me up. You help me see the stars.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 gone.